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잠깐! 이 채널은 반말로 진행됩니다. 렛츠 가람지 채널에선 모두 평등한 친구.
학생! 여기 와서 이 물건 좀 보고 가. 아저씨, 여기 저희 집 앞이에요. 빨리 가세요. 신고할 거예요.
아이, 그러지 말고 내가 파는 물건들 아주 귀한 거야. 여기 와서 설명 좀 들어봐. 야, 이거는 저주 인형. 이거는 악몽을 꾸게 하는 곰인형. 어디 보자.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이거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대신에 아주 소중한 걸 한 개 뺏는 그런 목걸이. 단돈 29만 9,900원.
아이, 필요 없어요. 빨리 가세요.
그러면 보자 보자. 좋아. 이건 좀 구미가 당길걸. 이런 거 아무한테나 보여주는 게 아닌데 이건 비밀의 주얼리 박스 펀라켓.
그게 뭔데요?
열쇠로 이 상자를 열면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나.
특별한 일? 이거요? 이게 뭐라고? 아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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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이게 대체 뭐지? 한번 뜯어볼까? 어느 색을 뜯을까? 핑크색? 보라색? 나는 핑크색이 더 좋으니까 핑크색 먼저 뜯어야지. 펀라켓. 여기 뚜껑에 열쇠가 있네. 이 열쇠로 여기 상자 안에 있는 거를 내가 열면 되는 거겠지? 근데 상자가 반짝반짝 너무 이쁘다. 여기 보니까 뚜껑이 있고 내면에 모두 열쇠 구멍이 있네. 이 열쇠로는 여기 열쇠의 하트 구멍에 우와! 이게 뭐야? 웃는 사람 얼굴을 한 모양이랑 캐리어 가방? 캐리어 가방 모양의 참이 나왔네? 그럼 이 캐리어 가방 참의 아랫부분을 이렇게 열면 여기에서도 이 하트 모양의 열쇠처럼 참이 동시에 열쇠 모양이 된다. 우와, 얘는 어디를 열 수 있는 거지? 오! 우와! 나와라! 에휴, 됐다. 되게 귀여운 강아지 모양의 참이 나오고, 그리고 스폰지밥이라고 하면 친구들 스폰지밥이 뭔지 알까? 스폰지밥에 나오는 파인애플 집 같은 파인애플 모양의 참. 이것도 oh yeah. 이렇게 하면 참이 동시에 열쇠가 되는 거야. 오, 여기다. 얍! 왕! 오! 이번엔 눈사람이랑 캔디 모양의 참이 나왔네. 그리고 우와, 되게 많다. 이거 맞다. 눈사람이 열쇠지? 야야, 마지막 네 번째 면을 꺼내면 하트 모양. 와, 귀엽다. 하트 자물쇠 무늬? 자물쇠 무늬의 참이 나왔네. 얘 뭔가 열쇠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오, 안에서 열쇠가 나왔어. 열쇠가 되게 깜찍하다. 그럼 이거를 여기 맨 위에 마지막 남은 면의 구멍에 이 마지막 열쇠를 이렇게 하면 열리나? 오! 오야. 와, 우선 이건 이 펀라켓의 참의 내용물들이 여기 설명되어 있는 것 같다. 이 설명서를 보니까 어쨌든 내가 뽑은 장난감은 레어는 아닌 거네. 괜찮아, 여기서 레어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 나머지를 다 뜯어볼까? 우정의 키가 나왔고, 오, 체인이 나왔다. 팔찌 모양 체인이네. 그러면 지금까지 나왔던 이 참들을 모두 이 체인에 한번 내가 걸어볼게. 볼래 친구들? 이렇게 참들을 주렁주렁 달아봤어. 이렇게. 야, 됐다! 휴! 혼자서 팔찌를 꼈어! 와! 짠! 야, 예쁘다. 그럼 여기 이 상자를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참인데 내가 안 달았네. <laughs> 바보. 예! 뭐 어쩔 수 없지. 지나간 일은 잊기로 하자. 뿅.
렛츠 가람지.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남은 이 보라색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 아, 가람지 이번에는 여기에서 레어가 있다는 걸 알아버렸으니까 레어가 나왔으면 좋겠다. 핫짜. 야! 핑크색 열쇠 엄청 이쁘다. 되게 맛있는 사탕같이 생겼어. 친구들 먹지 마요. 슉! 연다! 열려라! 야. 오, 이번에는 소다 모양의 팝키랑 스시 모양의 팝키가 나왔어. 얍! 하고 열면 열쇠가 나오지. 이 열쇠로 다음 칸을 열어라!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모양이랑 구두 모양의 참이 나왔네. 앞에 거보다 좀 더 가람지의 취향이다. 색감이 되게 귀엽다. 이 아이스크림 모양도 확! 이렇게 열면 열쇠 들어가라! 얍! 자, 이번에는 쪽쪽이를 물고 있는 곰 모양, 그리고 커다란 핑크색의 로켓 모양이 나왔는데 아이스크림 모양이랑 이거 되게 잘 어울려서 귀엽다. 그러면 이걸로도 아, 다 됐다. 이렇게 열쇠를 만들어서 다음 칸을 열어볼게. 얍! 핑크색 열면 와! 그 파랑색의 열쇠가 나왔네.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윗부분을 열어봐야겠지. 파랑색 열쇠로 따로로로로. 일단 설명서가 있고, 짠! 어? 오잉? 어? 아까는 이거 말고 다른 잼들이 또 있지 않았나? 오! 아! 이 하트 무늬가 있는 이 칸 안에 잼? 참이 숨겨져 있었네. 오호라. 이번에는 뭘까? 목걸이일까? 팔찌일까? 아, 목걸이당. 아, 어? 헐! 헐, 가람지 몰랐어. 앞에 거에도 하트 안쪽에 참이 한 개 더 있었어. 바보. 그렇구나. 아하.
아, 그렇구나. 아, 아쉽다. 레어가 안 나왔어. 어쩔 수 없지. 다음에 또 새로 사면 되지. 아저씨가 다음에도 집 앞에 있을 거야. 핑크색 상자에서 나왔던 이 참이 장미 모양이네. 이게 되게 이쁘다. 응? 여기 가람지 오늘 입은 옷에도 장미 모양이 있는데. 이거 되게 상징적이다. 우와, 상자에 거울도 있어. 오호, 예. 그럼 이번에 이 목걸이에도 참을 하나하나 달고 가람지 목에 이렇게 목걸이를 매볼게. 이번엔 똑바로 이 커다란 참들도 달아야지. 오, 됐다, 됐다. 짠! 이렇게 목걸이도 완성됐으니까 한번 걸어볼까? 됐다! 됐다! 오, 목에 걸렸다. 거울로 한번 볼까? 여기 있는 거울로. 아주 좋아. 이 상자에는 뭘 담아놓을지 앞으로 좀 고민해봐야겠는걸. 이렇게 예쁜 상자도 두 개가 생기고, 그리고 예쁜 팔찌랑 목걸이도 얻었다. 끝! 끝이 아니고 잠시만 친구들, 지금부터 이벤트 내용에 대해서 가람지가 설명해줄게. 먼저 첫 번째, 가람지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준다. 두 번째, 댓글로 친구들이 가지고 싶은 참의 모양 또는 원하는 상자의 색깔과 이메일을 적어준다. 세 번째, 추첨을 통해서 4명의 친구들을 뽑을게. 그러면 친구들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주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댓글 부탁할게. 안녕! 아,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안녕!